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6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사무엘상 25장 23절에서 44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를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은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면 밝은 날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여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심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나발이 죽었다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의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하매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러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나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다윗이 또 이스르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았더니 그들 두 사람이 그의 아내가 되니라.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오늘의 본문은 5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제 묵상했던 내용에 연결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어제 나발의 이제 양털을 깎기 위해서 와서 이제 풍성한 음식과 또 추수하는 어떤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을 때에 다윗이 호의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을 하고 그 호의를 요청하는 다윗의 군사들에게 나발이 모욕을 하고 또 다윗을 모욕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것에 화를 내고 이제 나발과 나발에 있는 나발의 가족들 아니면은 이제 일하는 사람들을 이제 치기 위해서 이제 내려오는 중에 그 소식을 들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급하게 음식을 준비해서 다윗을 찾아 나서는 장면을 우리 어제 묵상했습니다. 오늘 그렇게 가는 중에 이제 다윗을 만나는 거죠. 아비가일이 다윗을 만납니다. 아비가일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급하게 급히 내려서 다윗 앞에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댑니다. 이것은 누군가를 향하여 극존칭, 또 우리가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을 향하여 예배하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 자신을 극도로 낮춰서 상대를 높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비가일이 절대적으로 다윗 앞에서 극진한 또 자신을 최대한으로 낮추는 어떤 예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 말을 하는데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나발이 어제 아니면은 이제 어제 묵상했던 내용 속에서 다윗을 모욕하고 또 다윗의 요청을 거절했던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것을 나에게로 돌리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중보기도의 대표적인 모습이죠. 사도 바울이라든지 또 모세도 사실은 그렇고 주님도 마찬가지고 이 아비가일도 누군가의 잘못을 이제 사죄할 때에 대신 사죄할 때에 그 죄악을 자신의 것으로 인정하고 자신이 그 죄를 지은 사람으로 동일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라고 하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인데요. 자기 남편인 거죠. 그리고 이 나발의 이름은 의 뜻이 뭐냐면 미련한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내 남편의 이름이 나발인데 그 나발이라는 뜻의 이름은 미련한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미련하게 당신이 누구인지 알아보지도 못하고 또 당신이 보낸 사람들 또 당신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모욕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죠. 이제 인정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내 주여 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는 일을 여호와께 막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급하게 음식을 준비해서 다윗을 찾아 나선 것과 그 넓은 황무지에서 황야에서 다윗을 어쨌든 우연히라도 이렇게 다윗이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만나게 된 것이 하나님의 개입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이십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나로 당신을 만나게 하고 당신의 이렇게 애매하게 아니면 어떤 형태로든 간에 칼에 피를 묻히는 것을 막고 계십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 주여 내가 가져온 예물을 이제 당신의 사람들에게 먹이게 하시고 다시 이제 여종의 허물이라고 하는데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어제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은 내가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의 책임으로 돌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할 때에 이제 이렇게 자신을 낮추는 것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고 사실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부분 속에서 우리가 자기를 낮추는 것이 사실은 자기의 비하나 또 자기를 책 잡는 이런 것은 아닙니다. 다만 동일시해서 자신이 그 책임을 가져와서 누군가를 대신해서 용서를 구하고 또 대언하는 것인데 사실은 이것이 제사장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여호와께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리시다 이렇게 말하는 이 든든한 집은 왕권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윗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이 있었는데 그 언약이 바로 이 든든한 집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후손들이 영원토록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 왕권을 유지하고 왕의 역할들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었고요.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다윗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목숨을 구걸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사울을 배신하고 배반하여서 사울의 그 추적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동안에 애매하게 고난을 받고 있고 그 고난 중에 지금 씨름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때문에 하는 싸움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다윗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싸였을 것입니다. 이건 굉장한 믿음의 표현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이 당신을 추격하고 당신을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당신이 왕으로 세워졌으니 그 하나님의 뜻은 결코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당신이 고난을 당하고 어려운 곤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당신의 목숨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십니다. 이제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하죠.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요나단의 부탁과도 같고 또 사울이 맨정신으로 돌아왔을 때에 다윗에게 부탁하는 것과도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왕이 되었을 때에 나에게 선을 행하십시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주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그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때에 당신은 나에게 이렇게 후도하실 텐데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이렇게 왼편에 있었던 강도가 이야기한 오른편에 있었던 강도가 나를 기억하십시오라고 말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뉘앙스의 이야기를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만나 나발의 무례에 대해 용서와 다윗의 호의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일하시며 다윗이 반드시 왕이 될 것을 믿는다고 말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그 아비가일의 굉장히 극진하면서도 정중하고 또 신앙에 근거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근거한 이야기를 하면서 용서를 구했을 때에 다윗이 그 아비가일의 말을 그대로 돌려줍니다. 그래, 너를 보내어 나를 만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너의 지혜, 지금 네가 하고 있는 행동, 네 말이 이렇게 지혜로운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 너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아비가일의 말에 동의하여 너를 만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내 손에 피를 흘리지 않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살아계심 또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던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가 만약에 나를 만나지 않았다면 사실은 밤새에 나발의 그 무리들 중에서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않고 다 진멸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다윗이 아비가일이 가져온 것을 받고 아비가일에게 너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그리고 내 말을 듣고 내 청을 허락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올라가라는 이야기는 이제 갈멜에서 왔는데 다윗이 있는 곳과 갈멜이라고 하는 것 사이에 이제 지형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과 행동은 다윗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다윗은 아비가일의 행동을 자신이 피 흘릴 것을 막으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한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이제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는데 나발은 이제 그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왕 같은 잔치를 베풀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과 같은 잔치를 베풀었다. 오히려 어쩌면 다윗을 모멸하고 또 다윗에게 모멸감을 준 후에 혼자 스스로 의기양양해져서 평상시보다 훨씬 더 많은 음식을 차리고 또 목동들이나 함께 일하는 자들과 나눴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잔치를 나눴으니까 이제 크게 취하였다라는 것이고요. 이제 마음에 기뻐한다라는 이야기는 그리고 이제 포도주의 뜻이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포도주의 취함으로 말미암아 그 술 기운 가운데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술 취한 남편을 보고 아비가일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때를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침에 나발이 술에서 깼을 때에 이제 아비가일이 나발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윗이 얼마나 화를 내었는지, 또 다윗이 이제 나발과 그 가족들 또 무리 중에 있는 남자를 하나도 남겨두지 않으려고 하는 그 어떤 화가 나 있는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을 이제 아비가일이 어떻게 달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 상황이 끝난 것인데 이 나발이 미련하다라고 하는 것은 상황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어야 할 때는 다윗에게 경멸을 하고, 이제 다윗의 분노가 사그러졌을 때는 다윗의 분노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경에서 미련하다라고 말하는 것의 특징은 상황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것인 거죠. 근데 나발이 낙심하고 낙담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그렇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않을 만큼 화가 이렇게 나고 분개에 있었다라는 말에 이제 놀란 것이죠. 그래서 몸이 돌과 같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열흘 후에 이제 나발을 하나님께서 치심에 죽었다라고 하는데, 그게 뭐 이것에 대한 염려, 다윗의 공격해 올 것에 대한 염려 때문인 건지 아니면 건강에 어떤 이유가 있었던지 이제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나발이 그렇게 10일 후에 죽임을 당합니다. 이것은 아비가일이 앞에 우리 묵상할 때에 당신 나의 종 다윗을 해하려 하는 자들이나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대적하는 자들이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합당한 벌을 내리길 원하십니다라고 말한 게 있었는데, 그게 이 나발에게 적용되어지는 거죠. 나발이 죽었다는 것을 듣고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모욕을 갚아주셨다. 그래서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셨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이 아비가일을 나의 이제 아내로 삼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죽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부나 경제적인 여유의 문제가 아니고 가부장적인 사회 속에서 미래가 또 그를 보호해주는 보호막이 없어졌다는 뜻이니까 이제 아비가일의 보호자로 또 후견인으로 다윗이 나서기로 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것은 나를 후대하소서라고 요청했던 아비가일의 응대이기도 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왕의 잔치와 같은 풍요로움 속에서 술 취했던 나발은 아비가일이 전해주는 다윗의 이야기로 말미암아 낙심하고 열흘 후에 죽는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다윗의 전령이죠. 다윗이 다시 이제 소년들을 보내서 갈멜에 있는 아비가일에 가서 자신의 의도를 표현하는 거죠. 당신을 다윗의 아내로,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기를 원한다라고 말할 때 아비가일이 이제 일어나서 마치 우리 그 고구 그 사극을 보면 어떤 임금의 어떤 명령을 가지고 온 사신을 만날 때에 이제 편지를 읽기 전에 왕을 만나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땅에 대고 엎드려 있는 것처럼 아비가일의 그런 자세를 취합니다. 아비가일의 굉장한 지혜로우면서도 겸손한 어떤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자신을 이렇게 다윗의 메시지를 가지고 온 그 사람들의 발을 씻길 종이다라고 사실은 상전의 부인이 되는 건데 자신을 낮춰서 오히려 그 다윗의 사람들의 발을 씻기는 그런 위치에 자신이 있게 될 거다. 그런 역할을 하겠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게 자신을 낮추고 다윗은 모르겠습니다. 그 아비가일에게서 이제 계속 나오는 단어가 급히라는 단어로 나오는데요. 아비가일이 이만큼 어떤 결단력과 실천력이 있었던 성질이 급하다라기보다는 이렇게 바로바로 행동할 줄 아는 굉장히 대장부 같은 기질이 있는 여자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것이 아비가일의 이야기가 지금 진행되어질 때마다 계속 급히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서 이게 마가복음으로 가면 예수님의 어떤 일들이 진행되어질 때도 이제 이 급히라는 말, 아니면 즉시라는 말들이 나오는데 이 아비가일의 어떤 행동파적인 또 어떤 결단력이 분명한 이런 모습을 이 급히라는 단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나발이 죽은 후에 다윗은 아비가일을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고 전령을 보내고 아비가일은 이에 응해 다윗의 아내가 된다. 이렇게 요약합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이제 또 다른 여인이 나옵니다. 이스르엘 아히노암이라는 여인이 나와서 아비가일과 함께 이제 다윗의 아내가 되었다. 그리고 동시에 사울은 사실은 다윗의 아내였던 미갈, 자신의 둘째 딸을 재가시켜버리는 거죠. 사실은 다윗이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윗에 대한 어떤 증오를 그렇게 표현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이스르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삼고 사울은 다윗의 아내 자기의 딸 미갈을 발디에게 재가시킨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아비가일의 지혜가 돋보인다. 맹렬한 화로 남편과 일행을 향해 달려오는 다윗을 단독으로 직면한 용기 또한 대단하다. 아비가일은 무릎을 꿇고 다윗이 왕이 될 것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며 남편의 무례와 멸시를 자신의 잘못으로 감싸 안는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을 또한 믿음으로 고백한다. 같은 시대 같은 상황을 살면서 또 그 상황을 보면서 나발과는 전혀 다른 이해와 행동을 보여주는 아비가일을 본다. 아비가일의 모험이 나발과 온 일행을 살린다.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처럼 아비가일의 결단과 실행력이 많은 사람을 살린다. 나도 이 전체를 볼 수 있는 안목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분별의 지혜를 구한다. 그리고 결단과 실천력을 하나님께 구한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과 환대의 행위, 먹을 것을 제공하는 것을 단순히 아비가일의 개인적인 판단과 선택으로 이해하지 않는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아비가일을 통해 자신의 감정적인 반응으로 많은 이들의 피를 흘리고 복수의 잔혹함으로 죄를 짓는 것을 막으시려는 하나님의 개입으로 그 상황을 이해한다. 아비가일이나 다윗이나 자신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고 그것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믿음은 내가 처한 상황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일하심이 가지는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 나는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 일하시는 하나님과 그의 일하심의 의미를 발견하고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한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어리석은 나발은 상황이 다 정리되고 끝난 이야기를 듣고 그제서야 그 이야기에 마음을 빼앗기고 충격을 받는다. 그리고 10일 후에 죽는다. 그렇게 다윗의 분노와 보복이 두려웠다면 나발은 왜 다윗에게 정중히 음식을 바치거나 또 다윗이 그렇게 정중하게 음식을 요청했던 맨 처음의 기회를 놓치고 그렇게 다윗을 모멸했던 것일까? 어리석은 자는 때를 맞추지 못하고 기회를 놓치며 나중에 후회하며 그 후회 때문에 낙심하고 낭망하는 자이다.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시정할 수 있어야 한다. 내 삶에 문제가 없는 날이 없을 것이고 또 나에게 필요한 것은 그 문제가 없는 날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서 살아가는 오늘, 그리고 그 오늘을 살아낼 수 있는 믿음과 지혜이다. 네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나발이 죽고 아비가일이 과부가 된다. 재산의 많고 적음을 넘어서 다윗은 자신에게 보인 환대를 보인 아비가일의 보호자가 되기를 자처한다. 마치 보아스가 룻의 후견인이 되기를 자처한 것과 같다. 누군가를 향해 내가 보호자가 되어주고 옆에서 힘이 되어주기를 결단해 본, 또 그런 수고를 감당하는 그런 관계가 나에게 있는지 돌아본다. 내 이익과 내 손해의 계산에 민감하여 내 도움과 보호가 필요한 이들을 향해 내 얼굴을 돌리고 그들을 외면하지는 않는지 내 자신을 살펴본다. 다섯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다윗의 다른 여인들과의 결혼과 사울의 자기의 딸을 다윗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재가시키는 모습을 본다. 결혼이라는 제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 필요에 의해 복수심에 의한 결혼, 또 타인의 의지에 의한 결혼과 같은 전 근대적인 결혼의 모습 속에서 다양한 욕망이 춤을 추고 있다. 내 결혼 생활은 어떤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결혼, 또 그 결혼 생활에 대해 생각해 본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발의 어리석음을 행하는 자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기회와 때에 맞는 생각, 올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도움을 요청해오는 이들을 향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호의와 마음을 다해 섬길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내 스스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범위 안에서 내가 지켜야 할, 또 느껴야 할 책임과 행동해야 될 그 영역을 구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믿음으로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